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화장하는 주황입니다. 여러분 2023 FW 좀 이상합니다. 왜냐하면 보통 파스텔 톤이 유행하면 비비드 컬러는 유행하지 않고, 또 비비드 컬러가 유행할 때는 파스텔 컬러는 조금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, 이번 가을은 전부 다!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칼라 보시고 계셨다가 갖고 계신 거에 응용하시거나 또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디올 5 꿀레르라는 팔레트 가지고 나와봤어요. 이거 섀도우인데 이름은 로즈튜리예요. 743호. 그런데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. <laughs> 브라운톤, 올가을은 브라운톤, 라떼 칼라, 그런지 메이크업 여러 가지가 스모키 메이크업, 스머지 메이크업 엄청 유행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이름처럼 로즈 튤, 장미 색깔이 골고루 다 들어있어요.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고 여러분에게 이걸 보여드리면서 가을에도 겨울에도 따뜻한 칼라, 분위기 있는 칼라로 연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주황이 바로 가겠습니다. 네, 제가 어렵게 골랐어요. 왜냐하면 디올의 5 꿀레르 시리즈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근데 여러분에게 이런 칼라를 보여드리면 너무너무 메이크업 하실 때 예쁘시겠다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. 여러분 주황이가 지금 이렇게 조금 베이스를 발라봤는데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제일 가운데 이 컬러를 베이스로 네, 제가 이렇게 발랐어요. 요런 색깔 장미 많죠? 신부들 부케에도 이용하고, 컬러는 여러분 얼굴에 어떤 색을 바르냐에 따라서 너무너무 얼굴이 화사해 보이거나 분위기 있어 보이거나 또 계절감에 딱 맞춰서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발랐고요. 여러분 오늘은 이 디올쇼의 요 섀도우 스틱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제가 활용해 보겠습니다. 말린 흑장미 색깔 요거를 커플에 눈 바로 위에 이렇게 네, 바르겠습니다. 여기에 지금 메이크업 해놨거든요. 여러분 봐주세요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네, 커플 위아래로 제가 다 발랐습니다. 여기도 유독 이런 컬러는 여러분 가을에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네, 여기 요 연한 인디핑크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5 꿀레르 시리즈처럼 팔레트 안에 이렇게 5가지 정도 들어있는 이런 섀도우의 장점은 여기 있는 것만 활용하셔도 풀 메이크업 했을 때 너무 예쁩니다. 서로 잘 어울리는 색깔만 이렇게 놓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요. 여러분, 네, 피부가 유독 하얗신 분들은 더 예쁘실 거예요. 눈이 이렇게 길고. 그래서 요 컬러 이렇게 발랐습니다. 여러분, 조금만 발라도 발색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말린 흑장미 컬러 그런 시리즈인 것 같은데 이름만큼 얘가 컬러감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이라이너 들어가겠습니다. 이런 장미 색깔 톤이 나는 팔레트를 사용하실 때는 여러분 립 색깔이 얘네들보다 진하면 너무 안 예뻐요. 그러니까 이 눈 화장이 지금 제가 옅은 색깔이 아니잖아요. 여러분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요런 컬러들이 짙잖아요, 여러분. 여기는 지금 펄이 많이 들어있네. 요거는요, 여러분 이렇게 바를 때 요 끝에다가 활용해 주세요. 그래서 요런 컬러들은 립스틱 색깔이 얘보다 진하면 안 돼서 저는 흐리게 가겠습니다. 여러분 핑크색 계통은 다 돼요. 제가 뭐 이거 보여드렸던 페인모브나 요런, 이건 올리브영에서 산 제품인데 이름은 자막에 넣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메이크업 구매하실 때 편하시게, 혹은 뭐 이거는 제가 랑콤 제품인데 이것도 약간 장미톤의 브라운이에요. 네, 요런 컬러가 어울립니다. 네, 눈 화장이 이렇게 짙거나 약간 흑자주색 혹은 퍼플, 브라운 계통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핑크 계통 약간 다운된, 그래야 서로 어울리고 세련돼 보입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오늘은 요 세 개 중에 요걸 바르겠습니다. 먼저 바르겠습니다. 왜냐면 입술이 좀 화사해야 여러분이 보시기에 좋으니까. 이렇게.
네, 이런 톤이 여러분 어울리고요. 올 가을에 립 유행하는 립 컬러 중에 이렇게 볼륨 있게 입술 끝이 도톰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 지금 네, 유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입술 발랐고요. 그리고 아이라인 뛰어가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제게 리뷰 남겨주시는 거 제가 다 보고 있고요. 여러분 혹시 필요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 뭐 물어봐 주실 그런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네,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네, 아이라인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잘 볼게요. 네, 이렇게 끝까지 쭉 그리시고 여러분 제가 혼자서 영상을 제작하는 거라 여러분 잘 보이시는 방향을 엄청 연구를 하고 있는데 잘 보이십니까? 네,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는 오렌지 톤으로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로즈트리라는 자주빛, 핑크색보다 조금 더 진한 자주빛, 그리고 약간 톤 다운된 장미 컬러를 이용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아이라인 다 됐고요. 그리고 네, 여러분 마스카라 여러분 보이시게 제가 1, 2분 후에 다시 한번 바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올가을에는 정말 이 블러쉬가 풍년이에요. 꼭 발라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오늘은 디올의 홀로그램이 제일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. 네, 너무 조화가 잘 될 것 같죠, 여러분? 네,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께 바르겠습니다. 그래서 맨 처음 그러니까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눈 화장도 아무것도 하시지 않고 파운데이션만 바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먼저 조금 발라 놓으셨다가 나중에 한 번 더 바르시면 발색력이 블링 블링, 네, 더 예쁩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제가 여러분 다른 건 잊어버려도 블러쉬는 꼭 바릅니다. 여러분도 꼭 바르세요. 특히 2023 메이크업엔 지금 블러쉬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여러분 바르시고 싶은 부위 어느 쪽이나 상관없으세요. 눈 아래, 뭐 이렇게 눈 아래 혹은 옆에 아니면 볼 <laughs> 다 바르시고 그러고 이렇게 메이크업 하시고 외출하면 됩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에게 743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어요. 디올의 로즈튤 5 꿀레르 디올쇼라는 제품이고요. 네, 칼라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라떼 메이크업, 그런지 메이크업, 또 오렌지 메이크업, 또 디올쇼의 5 꿀레르 오늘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 메이크업 한 개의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요 5가지나 혹은 4가지 혹은 여러 가지 그 한 가지 팔레트에서 어떻게 응용하는지 보여드리고 여러분과 같이 메이크업 하고 싶어요. 그러면 매일매일 화장하는 주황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곰곰 하다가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!